내가, 내가 어째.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어팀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해볼 거냐면은 프리!파이어 친구랑 해볼게요.
방구티비? 방구티비?
안녕하세요, 바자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원입니다.
네, 프리!파이어 해볼게요. 누가 초대할 거?
주원님이 초대하겠습니다.
음...
음, 나 프로필 잘 안 되냐?
아, 여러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트레이너 리그 다운법을 공개했잖아요. 근데 그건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회거든요. 그리고 구독까지 눌렀어요.
오, 야, 이거 업데이트 된다.
심지어 댓글까지 달았는데 다, 나머지 왜 안, 안 달아주죠?
야, 야, 이거 업데이트 됐는데?
구독 몇 명?
야, 이거 뭐? 승희 업데이트 된. 알아. 너 몰라? 어, 몰라. 나는 그때부터 알아.
누가 말을 안 해.
초대하세요.
아, 여러분, 제가 바자로인데 이제 제가 또 할 말이 있는데 이제 진짜 조회수 백 개 되면 제가 핸드폰을 바꿨기 때문에 이제 좋아요 마음껏 하시고 저처럼 유튜, 유튜브 찍, 찍고, 찍고 싶다면 저, 그, 조회, 많이 봐서 조회수 백 개가 넘으면 전화번호 공개, 공개하겠습니다.
저도요. 어?
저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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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이미 백 명이 넘었어요.
전 드래곤티비입니다.
네, 맞아. 인기 없을 것 같고요.
김보정티비도 별로 인기 없을 것 같아요.
나 니보다 구독자 많고 조회수도 많고 좋, 좋아요도 많아.
어!
자, 초대해 주세요.
그냥 강동이랑 빼버려 그냥. 아니 여기 아니 내가 초대하는데 씨.
이거 내가 나가야 돼.
야, 내가 초대할게.
뭐야? 내가, 내가 초대해.
야, 내가 초대해.
아, 내가 할게. 너 왜 안 해?
너도 네가 해라. 날 초대해라.
야, 너 없어.
나는?
너 없어.
주변도 나 있지 않? 나 초대해줘, 주원이.
자, 여러분, 퍼플 샤워를 팔겠습니다.
야, 내가 할 거야.
알겠어, 미안해.
빠라바라. 네, 여러분 일단 소리 다 줄일게요. 효과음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주호님이 살짝 킬 거예요.
아니, 근데 동원이가 사, 드래곤티비님이 살짝 꼈는데.
니는! 맞아.
네.
네?
네.
모두 보이로?
네, 여러분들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타이어에 가면 점프를 높게 합니다.
모두 보이로. 저는 지금 말을 못합니다. 음, 그는 의없죠.
응, 아니. 죄송합니다. 하하. 자, 어, 이렇게 한 상태로 빠지.
마! 마, 이, 이,
네.
홍소진이다.
어디? 네, 제 다음에는
나 니네 목소리 다 들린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제. 동원이, 아니, 아니, 드래곤티비님, 상어티비님, 그 다음에 바자로 있는데, 이렇게, 네, 주원티비는 여자친구가 없고, 이제 우리, 누구?
나는, 나 여자친구인 홍서진.
편집, 오케이? 없다고 치고.
아야, 있다고 뭐.
자, 아, 진짜.
네, 지조님은 먼저 솔로죠.
솔로
아이언맨이.
아,
아니라 홍서진이라, 이씨.
오, 지중해 육성 말해야지.
네, 이거 편집 안 할 거예요.
사인이 없는데.
지조, 너 그럼 악플 달리죠. 망했죠?
여러분, 제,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친구가 욕, 욕 겁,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네, 주원. 안 돼!
죄송합니다. 여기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좀 늦었어? 오, 아싸, 방탄복. 네.
신혁이,
아, 나 컴퓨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
신혁이,
욕 쓰지 마라, 진짜, 강동원.
신혁이.
김보준 너는 얼마나 안 쓰길래 그래?
야, 신신혁.
나 안 써.
총 없는데?
아, 내 이름 부르지 마. 나 바자로잖아.
잘해.
맞아, 이 지조원 주제.
잘해야 미안하다.
<laughs> 오케이, 나만, 오케이, 나만 힘들게 하지 마라.
편집해 보죠. 편집해줘, 이건. 내, 내 이름, 내 이름 함부로 하면 안 돼.
내일은 나 혼자 한다, 진짜. 안 돼! 피다, 아, 사십오 피 달았어요.
근데 왜, 왜, 너 왜? 뭐지? 어딘이 아니라.
왜? 내 친구를 부르고 그래? <laughs> 네? 일단 저는 총을 들고 있는데, 주먹이 더 빨라가지고 주먹을 들고, 네. 오, 제 옆에 여기 빨간 색깔 보이죠? 와, 두 명이나 있어요.
진짜?
어.
여러분 말하기 전에 하나 말할 거 있는데, 이게, 이게 유튜브가 끝나면 우리 상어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드래곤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주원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바자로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것이 알고 싶다, 동생. <laughs>
왜?
아니,
홍석이 왜?
아, 몰라?
내가 니한테 간.
야, 어,
아, 잠시만, 나 홍시대 톡 보내볼까? 잠시만요.
야!
어?
너 그러다가 죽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짜 좀 빡치거든요?
뭐,
네. 들어왔어요? 내가 니한테 가고 있다, 가, 그냥. 근데 동원이, 동원이!
자루야.
야,
야, 내가 거기로 갈게.
드래곤님!
야, 나, 나는 이거 보인다?
닉네임 뭐예요?
어요?
네.
임구수.
님 구소?
임구수.
네.
뻐로십인가?
아, 그럼.
어저께 한 명 보인다.
바자로.
핑계할 수가 있네.
네? 네? 왜요?
상어, 상어.
나 살려줘. 야!
너 어딘?
아, 됐다.
나도 연산.
고맙다. 내 앞에 이걸 남겨주고.
아, 아니 얘네가 여기로 올라갔다. 야, 너는 내려오래.
나 전화번호 공개할게. 조용히 해줘.
응. 아니, 신발을 못
네, 안녕하십니까. 바자르입니다. 오늘 제가 컨텐츠, 제가 오늘은 게임을 안 하고 전화번호 공개해드릴게요.
야야, 가지마, 가지마.
싫어.
자, 제 전화번호는 이거예요. 공일공 사팔이오 이오삼이 이 전화번호예요. 이게 저예요.
야, 너네 이제 조금 이따 가야 돼.
왜?
가야 된대.
이게 저입니다.
여섯 시 사십오 분이니까 오 분 있으면
자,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아, 아니. 네, 네, 죄송합니다.
자, 전화번호 한 번 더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